안녕하세요. 집구하나 이태현 대표입니다. 작은 집 찾기 프로젝트입니다. 능곡역에 있는 쓰리룸, 어, 저희 문산에 있는 원룸, 또 금촌역에서 일 점 오 룸 형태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세 개 다 오피스텔입니다. 어, 오피스텔이라는 거 어, 갸우뚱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오피스텔 지금 상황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좋은 이유들 몇 번 말씀을 드렸고요. 생략하고, 자, 입지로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피스텔이 들어간 입지는 딱 있습니다. 준주거지역 내지 상업지역. 바꿔 말하면 땅의 용도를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지역에 들어갑니다. 따라서 오피스텔은 주택화 주거용으로 쓸 수도 있고 상업용으로 쓸 수 있는 다목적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처럼 역으로 가기 가깝고 주변의 생활 인프라가 가득합니다. 능곡역도 구도심이어서 이미 그런데 그 안에서도 가까운 집을 소개시켜드렸고, 금촌역도 금촌역과 파주시청 중간에 있는 오늘 오피스텔 일 점 오 룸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작은 집 오피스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만 실거주하고 투자 두 가지 목적을 고스란히 좀 만족을 시킬 수 있는 집입니다. 어, 그래서 이 내용들 차근차근히 한번 따져보실 테니까 화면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거주 목적으로 본다 그러면, 어, 분양가가 저렴합니다. 어, 주거용 오피스텔 혹은 오피스텔로 사용할 수도 있고 도시형 생활주택이라고 하는 주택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공간으로 구성됩니다. 옵션은 풀옵션으로 에어컨 위에 보이시죠? 세탁기, 냉장고, 건조기, 그 다음에 음식물 분쇄기 다섯 가지 풀옵션들은 들어가 있어서 생활하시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여기 보이는 바닥선 같은 경우는 오피스텔은 해당 사항이 없고 주택으로 썼을 때는 확장을 하니까 그런 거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면인데, 이게 지금 전용 면적으로 보시게 됐을 땐 육 점 삼 평의 타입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 안에 조금 작은 베드죠. 요거보다 좀 큰 베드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베드를 두고 맞은편 쪽에 보이는 것처럼 이제 책상, 그 다음에 책장, 화장대까지 쓸 수 있으면서 맞은편에는 티비까지 거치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공간이 넓다라는 집 절대 아닙니다. 작은 집입니다. 넓은 집 찾는 거 너무 쉽습니다. 근데 비싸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건 좀 싸고 좋은 집을 찾는데 이게 혼자라면 굳이 큰 집 아니라 내가 혼자 거주할 때 좀 편리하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전적인 압박을 갖고 계시는데 이 집 그렇지 않습니다. 일억대 초반에서 중반 사이에 걸쳐 있으니까 분양가 굉장히 부담 적고 대출 부분들 오피다 보니까 중도금 칠십 퍼센트 대출 나오니까 여러분들 사용하시기에는 굉장히 좋고 앞으로도 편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공간 넓지 않은 집, 작은 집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십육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주거용 오피, 아니 오피와 그다음에 도시형 생활주택 두 가지가 지금 사백육십이 세대로 이루어진 트윈 빌딩입니다. 지금 계속 이해를 돕기 위한 화면들 보실 텐데 보시면 어 크다 느끼셔도 충분할 집입니다.
투자로 볼까요? 어, 나 그냥 이건 거주는 좀 그렇고 투자하고 싶은데, 그럼 첫 번째는 역세권에 자리해야겠죠. 금촌역입니다. 근데 재밌는 건 파주시청에서부터 금촌역 사이 중간에 시장이 있고 그 인근 개발이 굉장히 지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더 좋아질 지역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금촌역까지는 경의중앙선 금촌역 외에 삼 호선이 이쪽으로 연장이 되는 거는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그거를 이제 관에서 할 거냐, 민자에서 할 거냐. 민자 같은 경우 현대건설에 작년 구월 달에 엠오유를 체결을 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가장 크게 개발될 때가 지금 금촌역입니다. 금촌역에 역사를 복합 개발을 해서 수익성을 좀 강화시키겠다는 현대건설의 취지인데, 그것 그 앞에 과거에 지금 이제 재개발지들이 새롭게 아파트 단지로 변모되고 있으면 더 좋아질 건 불보듯 뻔합니다. 이게 뭐냐면 파주의 중심이 금촌이거든요. 금촌에 아시는 것처럼 파주시청에서부터 파주경찰서라든지 세무서라든지 다 있습니다. 지금 이제 등기소하고 법원 같은 경우는 운정으로 넘어갔습니다만, 이쪽이 파주시 관공서는 가장 핵심 지역이다 보니까 더 좋아질 걸 의심하지 마시고, 더군다나 지금 쭉 내려가게 되면은 아시는 것처럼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에서 금촌 아이씨는 바로 내려가면 옛날로 말하면 이제 파주 공설운동장, 요즘 이제 파주 스타디움 그 옆으로 나가는 거 아시죠? 어, 또 좀 뭐 섣부른 생각도 있습니다만 이제 삼 호선이 삼송에서부터 서북부 연장되는 것도 논의 중에 있어요. 신분당선 연장선이 되고 그 뒷계획인데 가능성이 있습니다. 모락모락 피어나는 연기를 들여다보면 어느샌가 불씨를 느낄 수 있은 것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호재가 많다라는 거, 내가 투자해도 좀 안전하다는 거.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역 근처가 개발이 되죠. 뒤로 올라가게 되면 수도권 제이 외곽, 앞으로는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거기에 또 하나의 서북부 연장선까지, 그것도 삼 호선입니다. 어, 개발 호재가 경기 북부에 지금 잇따르고 있는데 그쪽에다가 투자를 해서 수익을 좀 올리셔도 될 것 같은데, 이 수익이 재미있는 게 임대 보장형이에요. 그래서 요것들은 이제 기간하고 금액에 대해서 보장으로 진행을 좀 하고 있으니까 현장에 와서 다시 한번 자세한 얘기를 한번 들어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일반 임대사업자로 해서 부가세를 차곡차곡 환급받으면서 진행을 하실 수 있는 방법, 팁 여러 가지를 준비가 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많은 설명과 짧은 집 안내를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볼 거 별로 없어요. 작은 집에 뭘 보긴 뭘 봐. 그냥 요게 답니다. 이렇게 해서 창들 틈 같은 경우도 지금 바깥에 난간 없이 이렇게 채광창과 환기할 수 있는 면들 좀, 좀 작게 작게 두고 있는 집. 재밌는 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이 좀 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냥 원룸인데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되니까 하나는 별도다. 그래서 뭐 일 점 오 룸 형태다 보시는데 요게 좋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지금 바깥에 여기 지금 홍보관인데요. 어떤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유입되지 않고 있는 것들을 화면상에서도 혹은 들리는 음으로도 측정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살짝 열어볼까요? 이렇게 열면 이제 주방 공간 이렇게 해서 크지 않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해서 밑으로는 세탁기, 그 다음에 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음식물을 분쇄할 수 있는 것들을 원래 이제 발판으로 사용하는데 요거는 그렇지 않게끔 되어 있으니까 편안합니다. 요쪽으로 해서는 이제 냉장고, 화면 자료 영상 같이 보고 계시죠? 냉장고들이 있고, 그 다음에 바깥쪽에 신발장, 출구, 요쪽으로는 이제 욕실 널찍해요. 보셨을 때 세면대 양변기 안쪽에 쭉 들어가 있는 공간들. 자, 뒤로 한번 쭉 들어가 볼까요? 쭉 들어가 보시죠. 자, 요렇게 집을 보고 계십니다. 주택이 가격이 올라갈 때 항상 아파트가 먼저 올라가고 그 뒤를 이어서 주택, 세 번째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올라가는 순서. 지역으로 보게 되면은 서울에서부터 강남에서부터 주변으로, 그 다음에 경기권으로 인천까지 이어지는 트렌드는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주택에 대한 규제책이 너무 많고 시중에 돈은 많아요. 돈이 갈 데라고는 부동산인데, 그렇게 됐을 때 많은 분들이 지금 선택을 하고 계신 것들이 수익형 부동산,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들, 그 중에서도 이런 식으로 임차를 얻는데 임차가 서로 부담 없는 것들, 그래서 오십오에서 육십만 원 정도의 임차 혹은 일억대 초반의 분양가, 두 가지 다를 만족시킬 수 있는 작은 집입니다. 주거용 오피 역세권에 자리한 집. 금촌에서 여러분들께 지금 안내드리고 있는데 직접 현장도 한번 보시고 여러 가지를 비교해 보실 만할 것 같습니다. 주변에 개발되는 것도 실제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한번 현장에서 보시기를 추천드려 봅니다. 어떠십니까? 작죠? 작습니다. <laughs> 그래서 부담 없고 좋은 집이었습니다. 금촌에서 집구하나 대표 이태현입니다.